안녕하세요. 군사돋보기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장에서 러시아군의 공세가 계속해서 실패하고 연이은 패전을 반복한 결과 이제 러시아군이 전차를 제대로 운용할 수 없을 지경에 이르렀다는 소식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 십이월 십팔일 러시아 측의 여러 냉철한 오신트 전문가들은 러시아군의 전차와 장갑차들이 우크라이나군 전차나 장갑차를 맞닥뜨리기만 하면 뭔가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매번 일방적으로 파괴되는 이유가 무기체계 자체보다는 이를 운용하는 러시아군 자체에 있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운용하는 티 칠십이 비 쓰리 전차나 티 팔십 비브이엠 전차, 티 구십 계열 전차 등 비교적 신형 전차들의 성능이 우크라이나군의 티 육십사 계열 전차들보다 크게 떨어진다기보다는 러시아군의 전차 승무원들 숙련도가 너무나 심각할 정도로 떨어지는 것이 문제라 지적한 것인데요. 그동안 러시아군의 티 칠십이 비 쓰리 전차가 성능이 더 떨어지는 우크라이나군의 티 육십사 비브이 전차에게 공격을 받고 단 한 방에 완파되는 영상이나 러시아군의 전차가 자신보다 화력과 방어력에서 크게 떨어지는 우크라이나군의 비티알 포 장갑차의 습격을 받고 쉽게 파괴되는 영상 등이 여러 번 공개되었는데요. 심지어 파괴된 전차를 끌고 나오기 위해 투입된 러시아군의 다른 전차마저 이를 감시하던 우크라이나군 드론, 그리고 이와 연계된 우크라이나군 포격을 맞고 같이 파괴되어 버리기까지 했습니다. 현재 러시아군 전차 승무원들이나 기계화 부대 대원들은 개전 초기의 러시아군보다도 더욱 수준이 떨어지는 전투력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들의 전차 운용 능력이 심각하게 떨어졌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즘 들리는 많은 소문에 의하면 러시아 푸틴 대통령은 패배를 직감하고 남미로 몰래 대피할 것을 고려 중이라고 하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러시아군 전차의 운용 능력과도 중요한 관계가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요. 그 이유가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지만 해당 분야의 정보를 조사 정리했습니다. 본의 아니게 틀린 부분이 있을 수 있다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뛰어난 전차 운용 능력은 우크라이나군과 러시아군 모두에게 공세를 성공시키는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개전 초기 이후 우크라이나군도 효과적인 방어전으로 러시아군의 공세를 막아냈지만 전차 전력이 부족할 때는 역으로 방어 조치에 들어간 러시아군에게 역습을 가할 수 없었는데요. 그랬던 우크라이나군이 이제는 전차의 화력과 질, 보유 수량으로 러시아군의 기갑 전력을 압도하고 있으며 무엇보다 전차의 운용 능력에 있어 압도적인 우위를 점하고 있어 우크라이나 전차와 러시아 전차가 붙었다 하면 대부분 승리하는 일방적인 승전보를 자주 울리고 있습니다. 최정예 베테랑 전차 승무원들인데다 효율적인 제병협동작전 수행까지 가능한 우크라이나군 전차 승무원들의 실력 앞에 제대로 된 교육조차 받지 못하고 전선에 급하게 투입된 러시아군 전차 승무원들의 운용 실력은 햇병아리나 다름없기 때문인데요. 최근 유독 자주 목격되고 있는 영상들에서 러시아군의 전차들은 대부분의 경우 다른 전차들이나 장갑차, 보병들과 기초적인 제병협동작전조차 수행하지 않고 혼자 다니다가 변을 당한 경우가 많았습니다. 전차가 아무리 강력해도 절대 전장에서 혼자 다녀서는 안 된다는 점도 모르는 이 러시아군 전차병들은 절대 베테랑이라 볼 수 없을 텐데요. 앞으로 전투가 진행되면 진행될수록 이런 영상들은 더욱더 많이 올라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십이월 십팔일까지 우크라이나군 측에서 파악한 집계 자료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지난 이월 말 개전 이후 지금까지 무려 이천구백팔십칠 대에 달하는 엄청난 수의 전차를 우크라이나군에 의해 파괴당해왔고 그동안 우크라이나군이 노획한 러시아군 전차 수량도 엄청나 이를 이용해 여러 개의 새로운 기계화 여단을 창설하기까지 했는데요. 이런 노획된 전차 물량까지 모두 더할 경우 러시아군은 지금까지 최소 삼천 대에서 삼천오백 대에 달하는 전차를 손실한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더욱 심각합니다. 개전 초 준비된 러시아군 전차병들의 숙련도도 그리 대단했을 것이라 보기는 어렵지만 지금은 러시아군이 침공 전 준비했던 대부분의 병력이 사라져버렸고 그 이후 추가 동원을 통해 징집된 신병들이 우크라이나 전선 전역에서 싸우고 있습니다. 이 문제가 앞으로의 러시아군에게 더욱 심각한 이유는 숙련된 전차병을 확보할 수 없는 지금의 러시아군은 최소 내년 봄이 될 때까지 기갑부대를 동원해 제대로 된 공세를 취할 수 없고 그 이유는 얼어붙었던 땅이 다시 녹아 라스푸티차 현상이 기승을 부리며 러시아군의 공세를 어렵게 만들 전망이기 때문입니다. 러시아군이 봄까지 전차 운용 병력들을 얻을 수 없는 이유는 한 명의 전차 조종수를 제대로 교육하는 데에만 최소 삼 개월 이상의 적지 않은 기간이 소모되기 때문인데요. 조종수 외 전차장과 포수에게 장비를 조작하는 방법 및 정비하는 방법, 효과적으로 운용하기 위한 전술 교육 등을 하는 데는 최소 육 개월 이상의 시간이 소모된다고 하는데 현재 우크라이나 전장에 동원된 많은 러시아군들은 이런 교육들을 속성으로 대충 받고 긴급 투입된 병력이 대부분입니다. 운전면허만 보유하고 있으면 전차 조종수, 군시절 전차를 한 번도 몰아본 적 없는 이들을 수박 겉핥기식의 수준 낮은 교육만 받은 채 투입되고 있으며 전차장이나 전차부대 지휘관으로는 전장에서 현지 임관된 장교들이나 조기 임관된 생도들이 맡고 있다 보니 문제가 심각합니다. 현재 러시아군 전차병들에게 제병협동 전술 같은 고차원적인 전술은 사치이고 작은 소대급 규모의 전차 운용 전술조차 어려운 이들이 태반이라고 하는데요. 여러 러시아 측 오신트 보도에서는 실제 동부전선 어딘가에 투입된 러시아군 기갑병과 장교 한 명의 의견을 인용해 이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이 치장 물자로 보관해둔 모든 전차들을 총동원하고 가동할 수 있는 모든 전차 생산 공장을 밤낮 없이 돌려가며 전장에 필요한 전차들을 동원하기 위해 필사적인 노력을 하고 있지만 막상 이 전차들을 운용해야 하는 숙련된 전문 병력이나 지휘관을 구할 수 없는 것이 최대의 문제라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러시아군의 전차들이 도저히 우크라이나군 전차들을 당해낼 수 없다 보니 이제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군 전차에 대한 대응을 일반 보병들에게 맡기는 일 차 세계대전 때나 떠올릴 법한 대안을 생각해냈습니다. 러시아군은 전차의 운용 능력이 부족한 문제 외에도 보급로가 파괴당한 경우가 많고 필요한 물자를 손실한 경우가 많아서 각 전선에 필요한 전차와 장갑 차량들을 배치할 수 없기에 이런 대안을 생각해낸 것이라고도 하는데요. 현재 러시아군은 동원했다는 삼십만 명 예비군에게 필요한 보급을 모두 충당해낼 수가 없어 전선에 십만 명이 채 되지 않은 병력만을 투입했고 그 이상 병력을 동원한다고 해봤자 의미가 없는 상황입니다. 전장에서 싸우는 러시아군 전차와 기갑 장비들은 탄약 및 연료와 수리를 위한 추가 부품 등을 보급받아야 하는데 우크라이나군과 파르티잔 등의 공격에 이 보급로가 너무나 심각한 타격을 받고 있으니 도저히 버틸 수가 없는 상황인데요. 그러나 이런 보급이 제대로 이뤄진다고 해도 러시아군 전차병들이 이를 활용해 수리할 능력이 부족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아마도 많은 러시아군 전차 승무원들이 멀쩡한 전차를 버리고 도망간 것에는 이 같은 이유가 크게 작용했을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이처럼 러시아군이 가진 기갑 전력이 크게 감소하고 운용하는 방식도 소극적으로 바뀜에 따라 최정예 우크라이나군 기갑 부대들이 날개 단 듯 전선을 공략하며 러시아군의 대응을 더욱 어렵게 만들고 있습니다. 공세를 가하는 우크라이나군 베테랑 전차병들은 자신들이 원하는 적절한 시기와 장소에 필요한 병력과 물자를 집중 투입할 수 있는데요. 반면 최근 포파나야에서 바흐무트에 이르는 방어선을 보루로 버티고 있는 도네츠크 지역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군 공세 부대가 어디에서 언제 어떻게 돌파해 올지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부족한 병력 및 장비를 고르게 분포해 놓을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 전차병들의 숙련도가 너무 떨어져 붙으면 패배하는 상황이니 임기응변으로 집속수류탄과 같은 급조된 대전차 화기를 사용할 수밖에 없는 신세인 것인데요. 이처럼 갈수록 러시아가 승리할 가능성이 점점 낮아지자 러시아가 결국 이 전쟁에서 패배할 경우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남미 지역으로 몰래 도망가려 한다는 소문들이 퍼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건강 이상설 및 실각설이 계속해서 제기되고 있을 만큼 러시아 내부에서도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입지는 위협받고 있습니다. 현지 시각으로 십이월 삼일 뉴스위크 등의 외신 보도에 따르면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크렘린궁 관저 계단에서 넘어질 때 꼬리뼈가 바닥에 부딪히자 고통을 참지 못하고 그만 속옷에 거하게 실례를 했다는 사실이 알려져 국제적인 굴욕을 당했는데요. 당시 푸틴은 국제사회 전망이 제재에 따른 러시아 내부 경제적 피해, 목표치에 크게 미치지 못하는 야전 상황 등을 보고받은 뒤 기분이 상한 채 이동하던 중 변을 당했습니다. 이런 푸틴이 최근 현지 시각 십이월 십육일 러시아군 최고 수뇌부들을 모두 소집해 향후 전쟁 방향을 어떻게 이끌어갈 것인지에 대한 논의를 했는데요. 이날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이례적으로 낮은 자세를 취하고 앞으로 우크라이나 특수군사작전의 중장기 전망에 관한 수뇌부들의 의견을 가만히 청취하고 있었다고 해 많은 이들이 푸틴의 권력이 크게 떨어지고 있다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그런데 이 중 현재 러시아 정규군보다도 더 높은 위상을 차지하고 있는 바그너 그룹을 지휘하는 예브게니 프리고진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푸틴 러시아 대통령 외에 세르게이 쇼이구 러시아 국방장관과 발레리 게라시모프 총참모장, 세르게이 수로비킨 합동군 총사령관을 비롯한 십여 명의 최고 수뇌부들이 모여 하루 종일 전쟁의 향방에 대해 깊은 논의를 이어갔는데요. 이런 중요한 회의 자리에 프리고진과 바그너 그룹의 지휘부가 빠졌다는 것은 푸틴 러시아 대통령을 비롯한 러시아군 수뇌부들이 얼마나 바그너 그룹과 프리고진을 경계하는지 보여주며 러시아 내부의 권력 갈등이 극에 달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러시아 측 오신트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급기야 최근 영국 더 타임즈와 인터뷰에 출연한 예카데리나 슐만 박사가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일명 노아의 방주라 명명된 남미 망명 계획을 짜고 있다고 폭로했습니다. 예카데리나 슐만 박사는 지난 이천십구 년 푸틴에게 반대하는 인사로 찍힌 채 쫓겨난 과거 러시아 내부의 중요 인사인데요. 그는 최근 푸틴 러시아 대통령이 헌법상 중요한 의무로 지정되어 있는 의회 시정 연설을 무기한 연기했다는 점, 최근 여러모로 건강 이상설과 실각설에 시달리고 있다는 점 등을 들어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전쟁이 러시아의 처참한 패배로 끝날 경우 절대 푸틴은 지금과 같은 위치를 고수할 수 없을 것이라 평가했는데요. 현재 러시아 내부의 많은 국민들이 크게 불안해하며 동요하고 있는 가운데 정권을 안정시키는 데 필수인 여러 활동을 잇따라 취소하고 있다는 점은 분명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게 무슨 일이 있다는 것이라 의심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이 러시아 심각한 패배로 끝날 경우 푸틴 러시아 대통령의 입지는 지금과는 비교하기 어려울 정도로 축소될 텐데 과연 그가 과거 아프가니스탄 전쟁의 목표물이었던 누군가처럼 훗날 초라하게 특수부대의 사냥감이 될지 생각해보게 만듭니다. 오늘 군사돋보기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